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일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 현재 나를 좋아하고 있는 이성이 있을까에 대해서 리딩해 보겠습니다. 일 번 카드에서 소드 칠 번이 나온 것으로 보아서는 현재 내담자분에게 가벼운 마음으로 관심을 가지고 다가오는 이성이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상대방은 내담자분이 완벽한 자신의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애매한 감정 속에서도 내담자분의 마음을 쉽게 얻으려고 하는 욕심도 있어 보입니다. 내담자분은 본인을 좋아하는 이성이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사람은 예전부터 내담자분에게 관심을 가지고 주변에서 유심히 관찰하며 지켜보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내담자분께서는 겉으로 보기에 시원시원하고 친화력도 좋아서 처음 보는 이성들과도 스스럼없이 빠르게 가까워지는 스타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카드의 흐름을 본다면 이전부터 그 사람은 내담자분에게 관심이 있어서 꾸준히 지켜봤었고 최근 들어 그 사람은 내담자분의 마음을 쉽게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가볍게 다가왔지만 자신의 예상과 다른 내담자분의 반응 때문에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사람은 내담자분의 마음을 얻기 위한 노력은 하지 않고 내담자분이 자기 자신에게 그저 잘해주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흐름에서도 펜타클 오 번이 나온 것을 보면 그 사람은 여자에 대한 환상도 많고 내담자분에게 확실한 마음도 보여주지 않은 채로 계속 애매하게 행동하기 때문에 내담자분과 잘 될 수 있는 기회조차도 놓쳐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 사람은 자신의 애매한 행동을 후회하며 힘들어하게 될 것입니다. 내담자분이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는 인내심도 강한 편이고 사람들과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그 사람이 내담자분을 생각할 때는 완벽한 자신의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연애까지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의미하는 카드에서 페이지 완드가 나온 것을 본다면 상대방이 내담자분에게 관심은 가질 수 있지만 적극적인 행동으로 관계를 이어갈 마음은 다소 부족한 것으로 보이고 내담자분도 상대방의 표현이나 행동이 자신을 좋아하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내담자분과 그 사람은 더 깊은 관계로 이어가지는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 카드에서 은둔자 카드가 나온 것을 보아 내담자분도 이성과의 관계를 섣불리 판단하지 않고 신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성관계에 있어서도 적극적으로 표현하거나 행동력은 다소 부족할 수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전체적인 흐름에서 감정을 나타내는 컵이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현재 내담자분에게 연애까지의 감정을 느끼고 있는 이성은 보이지 않습니다. 내담자분이 집돌이, 집순이거나 내향적인 분이시라면 약속이나 사교 모임 등등 시간을 내어 활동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앞으로의 연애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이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 현재 나를 좋아하고 있는 이성이 있을까에 대해서 리딩해보겠습니다. 현재 내담자분은 이성과의 관계에서 상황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좋지 않은 이유가 현재 자신을 좋아하는 이성이 있는지 연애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러가지 걱정들 때문에 최근 들어 연애도 내려놓고 싶을 만큼 마음도 무겁고 더욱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힘든 시간을 겪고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담자분의 내면은 자존감도 높고 무슨 일이든지 자신감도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는 이성들이 내담자분에게 매력을 느끼고 다가오기도 했었으며 내담자분은 겉으로 보기에도 자기관리에 신경 쓰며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흐름에서 소드 오 번이 나온 것을 보면 내담자분에게 관심을 가지고 가볍게 다가오는 이성도 있을 것이지만 그로 인한 상대방의 관심이 내담자분에게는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아서 불안감도 느끼고 예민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담자분께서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 정의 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아서는 자신은 이성적이고 판단력도 좋으며 연애에 있어서 만큼은 give and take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이성들이 보는 내담자분은 펜타클 십 번이 나온 것으로 보아 현실적이면서 이성으로서의 매력도 뛰어나며 능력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의미하는 카드에서 컵 삼 번이 나온 것을 보면 내담자분은 사교성도 좋으며 주변 사람들과 관계도 잘 유지하고 즐겁게 잘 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결과 카드에서 페이지 소드가 나온 것으로 보아서는 알고 지내던 주변 사람들 중에서 내담자분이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하는 이성도 있을 것이며 그 사람과 관계를 시작하기에 앞서 상대방의 마음을 믿어도 될지, 믿고 만나면 잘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도 많이 느끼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시작하기 전 잘 만날 수 있을지에 대한 설레임보다는 두려움이 더욱 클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불안함이나 두려움은 이전의 경험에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으나 가볍게 다가오는 이성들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표현이나 행동에서 신뢰가 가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담자분께서는 이성을 판단하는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에 자신을 좋아해주는 사람에게 상처받을까봐 두려워하지 말고 내담자분도 상대방에게 자신감을 가지고 관계를 이어간다면 더욱 좋은 만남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 현재 나를 좋아하고 있는 이성이 있을까에 대해서 리딩해보겠습니다. 일 번 카드에서 나이트 완드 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아서는 최근 들어 내담자분에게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며 다가오는 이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담자분은 주변 사람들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것으로 보아 이성들과도 별 문제 없이 잘 지낸다고 생각하지만 이전에 만났던 이성과는 잘 맞지도 않았을 뿐더러 자신을 좋아하지도 않는다고 생각했었고 두 사람의 관계도 갑작스럽게 끝이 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현재 내담자분은 겉으로 보기에는 자신의 기준에서 이성들과 적당한 선을 유지하며 관계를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즘 내담자분에게 호감을 가지고 다가오는 그 사람과 앞으로도 마음이 잘 맞게 되고 두 사람이 해오던 생활이나 관계 유지에 있어서도 센스 있게 조절해 나가며 만남도 잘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내담자분이 자기 자신을 볼 때 자신도 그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으며 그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그 사람이 내담자분을 볼 때는 연애에 대해서 부정적인 부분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내담자분을 향한 자신의 긍정적인 마음과 연애를 하게 된다면 좋은 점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의미하는 카드에서 컵킹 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아서는 내담자분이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앞으로 더욱 깊어지게 될 것이고 관계도 발전시키고 싶어 할 것이지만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부분에 있어서 행동이나 표현이 다소 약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내담자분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어색하거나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내담자분의 진심은 카드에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결과 카드에서 여사제가 나온 것을 보면 내담자분은 자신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그 사람과 자신의 관계에 있어서 현실적이면서도 이성적인 판단만을 가지고 이 관계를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카드 흐름을 본다면 내담자분은 연애에 대한 기준이 뚜렷하고 서로 give and take적인 부분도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며 만남에 있어서 무슨 일이든지 옳고 그름도 분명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만약 두 사람의 연애가 시작된다면 내담자분의 생각이나 판단이 냉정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것이므로 상대방에 대한 이해나 존중도 조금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내담자분은 이전에 좋지 않았던 연애는 잊으시고 앞으로의 경험을 통해 성장한다면 즐거우면서도 더욱 건강한 연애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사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 현재 나를 좋아하고 있는 이성이 있을까에 대해서 리딩해 보겠습니다. 현재 내담자분에게 호감이 있는 이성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 사람은 내담자분과의 관계를 센스 있게 잘 조율하며 연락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담자분의 내면에 마법사 카드가 나온 것을 보아 이성들을 대할 때 자신감도 있는 것으로 보이며 과거에도 이성을 대할 때 마음만큼은 진심이었고 내담자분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은 이전부터 그런 모습에 마음이 커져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내담자분은 겉으로 보기에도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고 사교성도 뛰어나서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을 만큼 이성으로서의 매력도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타로카드의 흐름을 보면 앞으로도 그 사람과 관계가 계속 이어지면서 새로운 감정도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담자분이 자기 자신을 볼 때 자신이 이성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이성이 먼저 다가와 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내담자분을 볼 때는 자기 사람을 잘 챙기고 다정하면서도 따뜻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의미하는 카드에서는 킹 펜타클이 나왔기 때문에 내담자분은 그 사람에게 이성으로서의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고 그 사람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지게 될 것이지만 결과 카드에서 소드 팔 번이 나온 것으로 보아 그 사람과 가까워질수록 내담자분이 생각했던 모습과는 다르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고 예상했던 상황과는 다르게 이어지면서 관계가 어려워질 것입니다. 내담자분은 기본적으로 자신감도 있고 사교성도 좋은 편이지만 전체적인 타로 카드의 의미를 본다면 마음이 가는 이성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상대방이 먼저 다가와 주기를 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 카드에서 두 사람의 상황에서 관계가 어려워진다는 것에 답답함도 느끼겠지만 내담자분께서 이 관계를 개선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떠한 행동도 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에서 맞지 않는 부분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 사람의 직설적인 표현 방식 때문에 상처를 받게 되는 것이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어려워지는 결정적인 이유일 것입니다. 내담자분은 이 문제에 대해서 상대방과 솔직하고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려고 노력해 본 후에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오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 현재 나를 좋아하고 있는 이성이 있을까에 대해서 리딩해 보겠습니다. 현재 내담자분은 이전 연애에 대한 아픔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마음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내담자분은 내면에 소드 이 번이 나온 것을 보아 연애를 하는 것이 좋을지 솔로로 지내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전에 내담자분은 만나던 이성과 관계가 좋지 않아서 회피하다시피 이별했던 것으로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내담자분은 여전히 그 사람과 잘 지내기를 원하고 있으며 관계를 놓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타로 카드의 흐름을 보면 이전에 회피성 이별을 겪으며 그 사람과의 관계가 끝이 났지만 지금까지도 마음이 좋지 않고 상황도 받쳐주지 않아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십일 번 정의 카드가 나온 것을 보아 내담자분께서 이전 경험들을 통해 많은 것을 느끼게 되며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상황을 판단하게 될 것입니다. 내담자분이 자기 자신을 볼 때 이성으로서의 매력도 있고 자신감과 자존감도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이성들이 보는 내담자분은 인내심이 많고 끈기도 있으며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분위기를 의미하는 카드에서 소드 팔 번 카드가 나온 것을 보면 이전 그 사람과의 관계가 끝이 난 것을 받아들일 수 없어서 관계를 놓지 못하고 계속 끌고 가려고 했기 때문에 내담자분은 더욱 자기 자신을 힘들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이 남아있을 수는 있지만 그 사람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많이 답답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내담자분의 좋지 않았던 경험들을 통해서 더욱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 카드에서 여황제 카드가 나온 것을 보면 지금 현재 내담자분을 좋아하는 이성은 없을지라도 내담자분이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약속이나 여러가지 사교 모임을 통해 인간관계를 넓히게 되고 그로 인해 내담자분의 매력을 알아보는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며 그 사람과 연애까지도 가능할 것입니다. 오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